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LG전자의 벤더블 게이밍 TV LG 올레드 플렉스를 가져왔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화면 곡률을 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야, 모터로 원하는 대로 자동으로 휘어줍니다. 이거 말로도 돼요. Hi LG, 곡률 모드 1.
곡률 모드 1으로 변경했어요.
야, 똑똑해. 곡률 조정은 이렇게 평면뿐만 아니라 20단계로 섬세하게 조절이 되고요. 5%로요. 원하는 곡률을 1, 2에 지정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바꿀 수 있어요. 다만 전원을 끌 때는 다시 평면 상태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고요. 끄면 이런 식으로 효과음도 나옵니다. 다시 켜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설정했던 곡률로 자동으로 바뀌게 돼요. 이런 부분들은 괜찮게 만들어 둔 것 같아요. 이게 평면 제외하고 20단계 중 최대로 휘어 있는 게 900R이거든요. 커브드 제품 보시면 보통 1200R, 1500R 이렇게 곡률을 표시를 하는데 이게 반지름 원이 휘인 정도를 말해요. 즉 1500R보다는 1000R이 더 휘어 있는 거죠. 반지름의 길이가 짧으니까. 게이밍에선 왜 커브드 화면을 선호하냐? 화면 중앙에서부터 가장자리 부분까지 거리가 같아서 고개를 돌렸을 때 가시거리가 동일하고 그래서 몰입감이 더 높다는 거죠. 또 얘는 곡률 조절뿐만 아니라 이렇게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고 틸팅으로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받침대에는 그 웃는 얼굴 없이 이제 깔끔하게 LG 올레드라고만 되어 있네요. 후면 디자인도 모터나 선이 보이지 않고 단단한 느낌을 주죠. 거기다가 flex lighting도 있어서 게이밍스러운 느낌을 더해주고요. 역시 게임은 RGB죠. 조정도 가능한데 잠시 뒤에 보여드리고요. 이쪽을 떼어내면 포트를 볼 수 있거든요. USB 포트 3개와 HDMI 2.1 포트 4개, 굉장히 넉넉하고요. 그런데 제가 왜 계속 게이밍 TV라고 하냐? 4K 120Hz라서 그래요. 더군다나 LG 올레드 TV죠. OLED 패널이 왜 게이밍에 좋을까요? OLED와 LCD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백라이트의 유무인 거 아시죠? LCD는 여러 필름이 있고 맨 뒤에 PCB 기판에 붙은 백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이 기판을 휘게 만들기가 어렵거든요. 하지만 OLED는 필름 한 장에 있는 소자 하나하나가 빛을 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휘게 할 수가 있죠. 이런 자유롭게 휘어있는 디스플레이들, OLED라서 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왜 게이밍에 좋냐면 보통 게이밍 TV나 모니터를 고를 때 여러분 뭐 보세요? 주사율이랑 응답 속도를 보잖아요. 이제 보통 G2G 수치를 많이 보는데 이게 gray to gray라고 10% 회색 색상이 90% 회색 색상으로 변할 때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는 거예요. LCD는 뒤 백라이트를 조절해야 되니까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한데 OLED는 그냥 소자 색을 변경해버리면 되니까 이 올레드 플렉스의 응답 속도는 0.1ms예요.
보통 좋은 게이밍 TV 모니터가 1에서 2ms인데 그것보다 훨씬 빠른 거죠. 더군다나 얘는 AMD FreeSync, 엔비디아 G-Sync 호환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화면이 찢김, tearing 현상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직접 게임을 해볼까요? 자, 지금 데스크톱과 연결을 한 상태인데요. 근데 화질이 진짜 좋다. 일단 기본적으로 4K이기 때문에 픽셀이 거의 보이지 않고, 역시 레이싱 게임을 한번 해봐야겠죠. 제가 이것까지 준비를 했어요. 불도 꺼야겠다. 자, 그러면 분위기가 괜찮은데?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역시 레이싱 게임이니까 곡률 조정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최고로 휘게 하고요. 자, 이제 운전을 해볼 건데, 제가 레이싱 게임 못하는 거 아시죠? 지금까지 시도를 많이 했다가 이게 운전이 <laughs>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드디어 알아냈어. 이게 방향 전환을 할 때 꼭 밟으면 안 되더라고요. 저 요새 터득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잘 해보겠습니다. 서서히 속도를 줄이면서, 자, 이제 우회전. 야! <laughs> 이제 뭔가 좀 레이싱 게임을 알 것 같아. 오. <laughs> 참고로 TV에 echo canceling 마이크도 내장되어 있어요. 스피커에서 나오는 게임 소리는 줄여주고 사용자의 목소리만 전달을 해준다는데, 게임 소리가 없을 땐 꽤 괜찮은데 게임을 할 때도 게임 소리를 확실히 줄여주기는 하더라고요. 원본이랑 비교하면. 그리고 근본의 TV이기 때문에 사운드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40W 2.2 채널 전면 지향 스피커가 들어갔고 아주 빵빵해요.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리모컨에서 설정을 들어가면 일반의 게임 맞춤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들어가면 LG 울트라기어스러운 메뉴가 뜨죠. PC와 연결했을 때는 이 게임 맞춤 옵션을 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각종 화면 모드들이 제공이 되고요. FPS, RPG, RTS 요렇게 있는데 저는 RPG가 채도가 쨍쨍한 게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른 메뉴들을 보면 응답 속도, 싱크 조절 요런 것들 있고, 메뉴 색상도 바꿀 수 있어? 보라색 말고 녹색 해볼까요? 호호, 녹색 괜찮은데? 그리고 여기 게이밍 모드라는 게 있죠. 이 옵션이 켜져 있으면 게임을 하는 걸 인식해서 아까와 같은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이런 게 떠요. 이게 바로 게이밍 모드예요. 보시면 화면 모드 같은 거 이렇게 바로바로 바꿀 수 있고, multi view라고 이렇게 반쪽으로 갈라가지고 옆에 유튜브 같은 거 띄우고 동시에 볼 수 있는 기능이고, 화면 크기가 지금 풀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누르면 작은 화면으로 게임하고 싶을 때 27형 혹은 32형으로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바로바로 돼서 나름 세심한 기능이죠. 그리고 게이밍에서 가장 중요한 거, 사실 감성이죠. Flex lighting 설정이 가능한데 보고 있는 화면의 색상을 분석해 그대로 보여줘서 몰입도를 높여주는 비디오 싱크 모드, 빛이 사운드에 맞춰 움직이는 사운드 싱크 모드, 이건 신기하더라고요. 색상 자동 설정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색상 그리고 모션을 보여주는 역동적인 동적 모드, 슉슉슉 나오는 게 재밌죠. 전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색상이 변화하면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편안한 모드, 이게 무난한 것 같아요. 물론 사용자가 직접 선택한 색상으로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RGB 부분까지 놓치지 않은 게 나 게이밍 맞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또 당연히 기본적으로 TV이기 때문에 뭐 케이블이나 셋탑박스 연결해서 볼 수도 있고, 웹OS 22가 적용되어 있는 스마트 TV이기도 하기 때문에 별도의 셋탑박스 없이 인터넷만 연결하면 뭐 넷플릭스, 애플 TV, 웨이브, 쿠팡, 뭐 티빙 뭐 이런 거 다 돼요. 뭐 다른 LG OLED TV에 들어가 있는 5세대 인공지능인 알파 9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서 영상 해상도나 뭐 품질을 스스로 판단해서 4K로 upscaling도 해주고요. 뭐 이건 유튜브에 관련 LG TV 영상이 많으니까 살펴보세요. 특히 클라우드 게이밍 아시죠? 지포스 나우도 설치가 가능해서 이제 컴퓨터 연결 없이 클라우드로 연결해서 게이밍이 가능합니다. 이제 웹브라우저로 하는 거예요. 와, 근데 화질이 두 번 얘기할 정도로 좋습니다. LG OLED TV 뭐 화질 좋은 건 다 알잖아요. 특히 검은색 화면일 때는 그냥 소자를 꺼버리기 때문에 뭐 정확한 블랙, 뭐 요거 너무 상투적인데 요거 말고는 표현할 방법이 딱히 없어요. 근데 이게 전 놀랐던 게 비침 반사예요. 이게 개선이 되었는지 초반사 처리를 해서 빛이 반사가 거의 안 돼요. 이건 좀 신기하더라고요. 보통 빛을 비추면 엄청 번지는데 얘는 이렇게 라이트를 직접 비춰도 별로 안 번집니다. 참고로 스위칭 허브에 연결된 마우스, 키보드, 헤드셋을 스위칭 버튼만 누르면 PC에서 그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웹OS 상에서 이제 키보드, 마우스를 활용할 수도 있고, 뭐 집에서 유튜브, 넷플릭스 앱으로 보다가 컴퓨터 쓸 일이 있으면 HDMI로 바꾸고 스위칭 버튼을 누르면 뭐 컴퓨터 본체, 키보드, 마우스를 뭐 뺐다 꽂았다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물론 미리 TV와 데스크톱을 USB로 서로 연결을 시켜두긴 해야 돼요. TV가 일종의 USB 허브 역할을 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신기하고 기술력을 보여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패널 부분을 보면 OLED 42C2 패널을 좀 설계 변경을 해서 벤더블용으로 개발을 한 거거든요. 그만큼 검증이 어느 정도 된 패널이고, 무엇보다 특히 게임엔 커브드가 좋니 평면이 좋니 이런 키보드 배틀에서 이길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사실 이거 사서 평면으로 쭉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은 없어요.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옵시다.